이렇게. 첫 번째는 일단 서 있는 자세부터 아, 이 사람이 구력이 얼마나 됐나 이렇게 보여져. 한 1년 됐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야. 서 있는 것만 보면은. 왜냐면 이 발바닥의 배분이 무게의 중심이라든가 힘의 배율 이런 것들이 균형감이 있어야 되거든. 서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 어디에서 딱 서다 보면 내 몸이 여기 서 있어요. 발바닥이 어디에 중심이 있고 발바닥에서 잘 느끼고 있어야 돼요. 어디에 섰을 때 요 딱 발의 느낌이 이렇게 뭔가 굽어진 자리가 이 골반 있지. 네. 여기서 여기가 굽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백화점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인사하는 그런 느낌 있지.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여기서만 굽어진 거지, 골반에서만. 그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먹어서 이제 등이 조금 이렇게 굽어지게 돼. 예전에 내가 젊었을 때는 뭔가 이렇게 쫙 이렇게 펴졌더라고. 근데 내가 이걸 피려고 이렇게 쫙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얘가 배가 늘어나가지고, 그러면 여기가 늘어나면 칠 때 배치기 한다고. 그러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이 억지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억지로 막 피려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여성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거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가볍게 이 몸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발바닥의 중심이 어디 있냐는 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발바닥 중심을 꼭 찾아야 된다. 이렇게 놓고 딱 서 있으면은 몇 년 쳤네. 또 어프로치 할 때 어프로치 자세 딱 이렇게 어프로치 딱 서는 것만 딱 봐도, 퍼터 할 때 퍼터 딱 준비 자세만 딱 봐도, 아, 저 사람 골프 몇 년 쳤구나, 아, 실력이 좀 있구나 없구나, 이렇게 딱 한눈에 딱 보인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서봐. 가슴을 이렇게 폴드해. 그 다음에 앞으로 숙여봐. 자, 여기다가 너무, 이쪽에다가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여기를 집어넣는 거야, 살짝. 됐어. 이렇게. 요것이 반듯한 거야. 다시 아까처럼 집어넣어봐. 이렇게 하면 여기가 굉장히 수축돼 가지고 힘이 쫙 들어가 있잖아, 여기가. 여기가 힘이 들어가면 몸이 유연성이 떨어져 버리고, 또 여기가 힘이 들어가는 대신에 배는 늘어나요. 뒤에는 수축됐어. 배는 이완됐어. 그러면 봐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유지할 때 척추를 유지하라 하려도 여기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벌어진 힘대로 간다니까, 이렇게. 근데 거꾸로 살짝 집어넣어봐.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척추 유지할 때 여기가 싹 들어가 있으면 계속 들어가 있는 유지를 할 거 아니야.
네.
척추가 유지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어떤 느낌을 스스로 이렇게 느껴져야 돼. 살짝 이렇게 약간 말듯이. 이렇게 했다가 살짝 말듯이 이렇게. 배에 살짝 아주 미세하게 힘이 좀 들어가야 돼. 배에 약간 힘이 들어가야지 몸 안에 있는 엔진의 유지가 되기가 딱 좋아. 이렇게 약간. 근데 힘을 많이 주면 또 이것 때문에 경직되니까. 알았지?
네.
응. 해봐. 자, 그러면 이제 손에 힘 다 빼봐. 힘 다 빼면 그대로 있어.
그럼 네 손이 여가 있잖아. 손 힘 다 빼고 여가 있어. 다 힘 다 빼고 손뼉을 이렇게 부딪혀봐. 그럼 여기 만나는 여기서 그립을 잡으면 된다. 그대로 있어봐. 봐봐. 이제 뭐 어드레스가 훨씬 좋아졌어. 이제 그대로 있어. 근데 그대로 잡고 오른쪽 어깨를 조금 이렇게 옳지. 약간 자꾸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니까, 왜냐하면 공이 있으면 공 있는 데를 네가 쫓아간다고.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은 네가 느낌만 그래. 살짝 너무 또 몸을 또 이쪽으로 너무 찌그러져도 안 좋아요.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제 그냥 때려봐. 그렇지. 잘했어. 너는 이제 불편하겠지? 근데 이제 아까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는 거지.
네.
봐봐. 이제 어드레스가 이렇게.
네.
요거하고 요거하고 약간 몸의 중심이나 이런 거 비교가 되나 좀?
네.
어떤 게 보여? 네가 보기에는?
일단 채하고 여기 배 쪽하고 간격이 보이고,
왼쪽이 좀 넓어?
네. 그리고 채하고 어깨하고 떨어지는 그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좁고, 그지?
네.
무릎도 숙여 있는 거하고 공간이 없고, 여기는 공간이 좀 있고, 그지?
네.
몸의 중심이 지금도 여기서도 내가 제일 처음에 잡아준 거하고 다르게 자꾸 서 있어. 네가 편한 쪽으로, 이쪽으로 편한 쪽으로 자꾸 갈라간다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하는 걸 보면, 자, 백스윙 이렇게 쭉 하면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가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손목 동작을 안 가려고 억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인다고. 그러니까 손이 있어 보면 얘가 이렇게 돌면 손이 여기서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가 손을 안 가려고 자꾸 이렇게 손이 이렇게 요 동작을 이렇게 취한다고 그러지. 요 손 동작을.
네.
원래는 이렇게 하면 손이 요 정도 돼야 되는데 이거를 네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손을.
네.
근데 크게 나쁘진 않다. 알았어?
네.
오른쪽 어깨 턴이 좀 부족하니까 오른쪽 어깨를 좀 더 돌아주면 되는데 네가 왼쪽은 가려고 그러는데 오른쪽이 안 가고 있어. 어깨가 내 몸통이 전체적으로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안 가는데 저 왼쪽만 가려는 거지.
네.
왼쪽만. 왼쪽. 그러면 여기가 좁아진다고. 톱이 좀 덜 가는 거지. 오른쪽을 빼줘야 채가 이렇게 여기까지 가지. 몸도. 여기가 버티니까 백스윙이 제약이 생긴다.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채가 이렇게 뒤로 많이 눕혀지는데 오른쪽으로 더 갈라 그러면, 네, 이걸 어떻게 좀 수정을 해야
갈라가면. 다시 해봐. 그러면 서봐. 백스윙 올라와봐. 자, 이렇게 했는데 오른쪽으로 돌아가니까 그렇게 많이 간다.
네.
그러면 이 손을 여기 놔둬봐.
자, 오른손을 열중쉬어 해봐. 열중쉬어. 그렇게 하면서 봐봐. 그렇게 하니까 더 많이 돌지. 도니까 손이 더 이쪽으로 뻗어지지.
네.
그잖아. 지금 오른쪽으로 도니까.
네, 네.
너는 돈다고 생각하지만 회전만 하지 오른쪽을 돌리지는 못한 거지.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안 되는 거지. 봐봐.
네.
얘랑 얘랑 얘가 가는 양과 얘가 가는 양이 같아야지.
네.
근데 너는 봐봐. 왼쪽은 굉장히 많이 왔는데 오른쪽이 덜 간 거야.
아, 네.
덜 갔어? 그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면서 너는 이제 회전을 한 거지. 네가 이거 오른쪽으로 보낸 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꼭지점이 동시에 움직여야지.
그러면 약간 팔은 일로 가고 몸은 이렇게 이 느낌이 들어요.
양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오, 지금 굉장히 잘한 거야. 너 이리 와봐. 방금 그 동작 해봐. 어떻게 하라고? 그래. 그렇게 하니까 어깨 회전이 그냥 완전히 멋있게 됐잖아. 팔이 이렇게 가면 손이 여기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진짜 잘한 거야. 지금 여기 있지?
네.
어깨 찾아 돌았지?
네.
이제 손 와봐. 그래서 손 조금 더 빼봐. 그럼 손이 여기 오면 아크도 넓고 손이 여기가 있잖아.
네.
그러면서 백스윙 채가 이렇게 잡히면, 이 넓은 아크를 유지하면서. 그러면 너 등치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파워가 어마어마한 거야.
아,
회전을 잘못했으니까 네가 손이 아직 덜 갔네? 그러니까 손을 더 낸다고 몸만 쓰 <laughs> 이렇게 하면서 네가 손만 꺾고 막 그런 거지. 우리가 같이 움직인다 할 때 사람들이 자꾸 백스윙 똑같이 하면서 내 몸에 이쪽은 막히는데 자기도 모르게 막히면서 어깨 올라가면서 손을 이렇게 세게 돌리려고 하면서 여기만 붙이고 있는 거지.
네.
얘가 비껴줘야지. 비껴줘야 내가 돌지. 어떻게 보면 왼쪽을 이쪽으로 돌아주라. 이것도 맞고 잘 안 된 사람은 오른쪽을 돌아라. 오른쪽을 돌아라. 이렇게.
저는 지금 오른쪽을 더 신경 써야겠어요.
그렇지. 그렇게 연습하는 거지. 해볼까? 가 있어봐. 자, 이렇게 회전하고, 자, 이렇게 있으려고. 지금 이 상태가 그럼 막 지치 힘들지?
네.
막 몸이 유지하기 힘들지? 그럼 여기가 네 구역이 아닌 거야, 아직.
아,
네 몸이 익숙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 어떻게 하겠어? 스윙을. 여기 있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빨리 가야지.
네.
올라가서 빨리 와서 쳐버려야지, 그냥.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빨리 쳐버려야 되잖아.
네.
그만큼 여기가 내 구역이 아니다는 거야. 자기 구역이. 내가 그 자리가 내 자리다 하고 숨을 쉴 수 있어야 돼. 내 뇌한테 인식을, 뇌는 바보야. 그가 있으면 있는 줄 알고 들어가면 그 온숭이를 떠올리지 마라. 그러면 네 머릿속에 뭐가 생각나?
원숭이 같아요.
온숭이만 생각나잖아. 하지 마라. 이거 기억이 안 난다니까. 그 뇌는 인식을 못 한다니까.
네.
온숭이라는 것만 기억을 하는 거야. 내가 퍼터를 할 때도 퍼터를 안 들어가서도 마음속으로 쳐갖고 넣어버려야 돼. 들어갔다 하고 가. 그러면 내 머릿속에 내 눈굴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포스트 샷. 샷을 끝내고 나서 내가 퍼터를 치든 뭐든 탁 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내 행동을 보면 알아. 아이들 행동을. 내가 항상 그 끝나고 나서 안 들어가서도 잠깐 실망을 할지언정 그걸 빨리 뺏기고 다시 뒤에 와서 아, 내가 라인을 좀 많이 봤네. 아, 스피드를 좀 덜 맞췄네. 이렇게 하고 가면 돼. 그러면 한번 누구 간 거야. 마음속으로 공을 넣고 간 거야. 그러면 내는 실제하고 이거하고 기억을 못 한다. 그 말 이해가 되나?
네.
그러니까 네가 그럼 여기가 내 구역이다. 이걸 알려주려면 네가 자꾸 내가 여기가 있어버리면 돼.
네.
있어서 가만 이렇게 있어봐. 여기다 숨을 쉬어버려 그냥.
음,
근데 네가 여기서 숨을 쉬고 이러고 있지. 그럼 얘가 아, 내가 여기는 내 자리 아니다. 내가 그러니까 빨리 빨리 와야 돼. 이렇게. 평소에 네가 백스윙 할 때 아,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가 있네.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딱 갖고 또 방향 전환할 때 아, 이렇게 다 여유 있게 할 수 있지. 아, 답답하니까 막 엎어치고 그런 거지. 올라가 봐. 네가 힘을 안 줘서, 힘을 줘서 그래. <laughs> 힘 안 줘봐. 다 돼. 봐봐. 되잖아 벌써. 뭔가 힘을 주는 그 요령을 못 찾아서 그런다 이 말이야. 다시 해봐. 어떻게 서야 네가 오랫동안 서 있을 수 있어? 몸을. 그렇게 딱 서 있으면 힘을 다 빼고. 지금 이 모습을 보면 너 지금 힘 하나도 없잖아. 근데 우리가 이걸 보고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나도 이걸 보고 착각했는데 어마어마한 텐션으로 지금 있는 줄 안다니까. 딱 이렇게 있는 줄 안다고.
좋아요.
너도 그런 줄 알았지?
네.
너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골프가 안 좋은 거야.
그럼 편안한 게 힘을 쓰기에 좋으니까, 아,
좋지. 원래 네가 하던 대로 해봐. 딱 서 있어봐. 막 이렇게 깨기 했었잖아.
네.
근데 이제 아까 내가 가르쳐 준 걸 해봐. 내가 가르쳐 준 텐션이 뭐야? 그냥 힘을 다 놔두고 똑같이 힘 빼, 몸에 힘 빼봐. 이렇게 있었어. 이걸 보고 사람들이 우와 텐션이 강하다고 하는 거야. 투수가 공을 던질 때 딱 이렇게 던지잖아.
네.
그럼 봐봐. 이때 봐봐. 어마어마 많은 텐션으로 던질까 생각해봐. 어떻게 던졌어? 텐션은 이때 그 텐션이 갈 때 강하지 않다 이거야.
네.
근데 그 텐션이 만약에 완벽 많은 텐션이 100이라면 한 그 중에 한 3, 40밖에 안 쓰지 않겠냐? 힘이. 이게 더 텐션을 활용해 스피드를 더 낼 수 있지. 엄청난 텐션을 가지고 던진다? 이거 놀 줄을 모르는 거야. 왜냐하면 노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 그거를 내가 골프에서 내가 릴리즈라고 해. 투수들도 마지막에 공을 놓을 때가 중요해. 그 놓을 때 느슨한 상태에서 탁 이 텐션을 마지막에 탁 채를 놔둘 줄 알아야 공을 놓는다라는 것이 골프에서 반드시 있어야 될 동작이라니까. 노는 동작이 더 중요하다니까. 자, 엄청난 텐션으로 너를 때린다고 생각해봐. 이 엄청난 텐션으로 너를 때릴 때 이게 파워가 셀까? 이게 더 세지. 팍! 이게 파워. 힘이 빠지, 팍! 요게 세잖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UFC 맥그리거가 할 때 걔는 맨날 이러잖아.
힘 빼고.
하하 이렇게 하면서 상대를 갖고 완전히 탁! 이렇게 딱 탕탕 때리는데 그냥 팍 탁 무릎 꿇어보잖아, 이렇게. 그게 뭐야? 이 끝에 파워가 팍 이렇게 가잖아. 근데 이렇게, 이 동작이 벌써 느려버려.
네.
지금 네가 생각했던 것이 백스윙 할 때 그렇게 강하게 갔다라는 그거 생각 자체가 과거에 나도 그랬기 때문에 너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내가 그걸 잘못 이해를 한 거지.
그러면 또 텐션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찾아야 돼. 너에 맞게. 자, 여기 보고 이쪽 보고 백스윙 해봐. 해봐. 자, 가서 서 있을 수 있어. 네가 안 해봐서 그러지. 딱 가서 서 있을 수 있어. 네가 해보면 알아. 이제 아, 약간 모양을 이렇게 해놓고 저 몸에 힘 빼고 해보면 후후 해봐. 그리고 별로 괜찮네. 자, 요때 봐봐. 내가 텐션을 이제 이 텐션이 어느 정도 텐션이 봐봐. 요 텐션이 딱 한 요 정도 텐션이야. 이 몸에서부터 온다면 지금 팔의 텐션이 봐봐. 요 정도 텐션이라고. 내 느낌에.
네.
요거는 너무 헐렁하지.
네.
자, 요 정도는 살짝 텐션이지. 자, 그러면 이제 다운 이렇게 갖고 다운스윙, 이제 다운스윙 가봐.
네.
다운스윙 딱 갈 때 요때 요 텐션이 좀 더 이렇게 이렇게 강해지는 거야, 좀 더. 그 말 이해가 되나 이게?
네.
자, 이제 다시 한번 봐봐. 내가 텐션 할 때 한 요 정도 텐션? 그럼 팔이 얘도 펴져 있잖아, 지금.
네.
펴져 있지. 요 정도 텐션. 다운스윙 딱 할 때 좀 더 텐션이 강해지지. 근데 이 텐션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전히 내가 텐션을 완전히 이렇게 강하게 이런 텐션으로 공을 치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내 눈에 내가 이렇게 하는 줄 알아. 전혀 그렇지 않다. 물론 아주 네가 유연성이 강하고 뭐 로리 맥길로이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또 몸의 텐션을 강하게 또 쓸 수 있고 세계적인 뭐 이렇게 한다면은 또 거기는 다를 수가 있지. 하지만은 보통 우리가 내가 골프를 내가 학생들을 가르쳐 줘 보면은 그 엄청난 텐션에 대한 오해 때문에 이 텐션을 활용을 못 한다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럼 내가 봐봐. 힘이 이렇게 느슨한 상태, 바로 봐. 느슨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탁 요게 빠르잖아요. 요게. 봐봐. 요게. 근데 나는 이걸 옛날에는 단단한 이게 단단 이걸로 치면 이제 센 줄 알았지. 너도 지금 그거인가. 그걸 지금 내가 깨우쳐 주는 거야. 필드 가면 내가 공을 이렇게 돼, 이렇게. 너 이렇게 쳐. 맨날. 너 저 연습 맨날 이렇게 쳐놓고, 와, 공 잘 쳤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멀리 가거든? 봐봐. 이렇게 해서 168m 나가면 돼. 이게 8번 아이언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쳤으면 168m? 8번 아이언 갖고, 오, 죽었어, 이제. 응? 그래갖고 이제 얼마나 열심히 맨날 가서 막 이렇게 친 거야. 웬걸? <laughs> 필드 가서. 공이 똑바로 가야지. 내가 가야 될 곳으로 가야 되는데 엉뚱한 데라고 또 내 자신이 두렵다는 걸 알아. 연습장에서 이걸 계속 그 자리에서 계속 똑바른 상태에서 계속 연습해갖고 공이 똑바로 간다. 필드 가봐. 단 한 군데도 똑같은 장소는 없어.
뭔가 다르네. 나이가 다르고 뭐 다 다르거든. 근데 그 속에서 내가 18홀 끝나면서 내가 이제 이거 나중에 한 9홀만 끝나도 벌써 지쳐갖고, 아유, 안 돼. 이 상태로 또 타이밍이 항상 공이 잘 맞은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야. 다시 이제 서봐. 자, 다운스윙 할 때 니께 아까 여기를 보면 백스윙 올라갔잖아. 여기 중요한 게, 여기 봐봐. 여기서 네가 엉덩이가 요 정도 있었단 말이야.
네.
백스윙 이렇게 갔어요. 자, 이제 회전에 대한 효율성을 내가 말한 거야. 자, 내려오는데 이렇게 잘 끌고 내려와. 근데 이제 봐봐. 엉덩이를 한번 봐보면 골반이 하나도 회전이라는 걸 없고, 어떻게 보면 정면에서 보면 네가 그냥 이 공이 이렇게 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네.
얘가 돌아서 이렇게 빠져서 회전하고, 봐봐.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내가. 지금 엉덩이가 이렇게 된 거야. 자, 공을 잘 치는 사람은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요쪽 엉덩이가 보여.
네.
이해가 돼?
네.
나도 젊었을 때는 많이 보였는데, 어쨌든 간에 너는 거의 이 회전력을 이용을 못한다. 이해가 되냐? 이 회전력을. 이렇게 회전이 돼, 엉덩이 회전이 돼야 채가 빠져나갈 때 나간다. 두 번째, 다운스윙 할 때 몸이 이렇게 앞으로 온다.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안 한다. 자, 다운스윙 봐봐. 엉덩이만 봐봐. 얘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엉덩이 높이가 이렇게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할 때는 살짝 주저앉다가 나오는 거야. 살짝 주저앉다가 나오는 거야. 그게 왜 살짝 주저앉냐면 지면의 힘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래. 이 상태에서 번쩍 뛰어봐. 이것밖에 못 뛰잖아. 근데 앉아봐. 더 뛰지. 그러니까 뭐야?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살짝 앉아야 탁 드러나면서 지면의 힘을 이용하면서 더 멀리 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의 방향이 세 군데가 있어. 하나는 이쪽에서 이쪽 가는 수평 이동이 있어. 수평의 힘. 두 번째는 회전. 힘도 오고 회전도 되고. 회전 없이 때리는 거하고 회전이 있어서 때리는 게 더 세지. 그러니까 회전이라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 세 번째, 마지막에는 뭐? 지면의 힘. 지면의 힘 없이 그냥 쳐도 돼요. 이렇게 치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쳐도 돼. 고진영 프로 같은 경우는 오른쪽과 회전의 힘을 많이 쓰되 지면의 힘을 덜 쓰고 딱 이렇게 쳐도 거리 내잖아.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친구는 요걸 잘하고 요걸 잘하고 요걸 잘하고.
아, 네.
넬리코다 이런 애들은 뭐라고 마지막 여기서 탁 튕기는까지 하면서 치거든. 그러니까 거리가 더 나지, 그 친구는. 사람마다 그게 다 달라. 조금 이걸 많이 쓰고 이걸 덜 쓰고. 근데 너무 좀 덜 쓴 부분을 조금 보완해주면 이제 더 좋아진다 이거지. 그 말 이해가 돼?
네.
그럼 네가 이제 골반이 움직임이 봐봐. 이게 비교가 잘 된 게 다 다비니까 봐봐. 지금 이 골반을 보라는 거야, 골반. 어때?
아,
이거하고 다운스윙 딱 시작할 때 골반의 높이가 똑같잖아, 지금. 그지?
네.
얘는 이거 지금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골반 여기 있잖아?
네.
한 이 정도 내려왔지.
네.
이 골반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얘는 지면 반력을 이용하고 있다. 너는 그냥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 할 때 봐봐. 이렇게 보면 봐봐. 엉덩이 봐봐. 임팩트 할 때 엉덩이 두 개 다 보이지?
네.
너는 뭐야? 엉덩이가 하나만 보이네. 요 차이. 그러니까 얘는 힘을 회전힘과 체중 이동, 그 다음에 지면의 반력. 다빙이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를 다 쓰고 있다. 너는 지면 반력은 거의 못 쓰고 회전도 못 쓰고 체중 이동만 하고 있다.
네.
그 말 이해가 되나?
네.
그러니까 네가 갖고 있는 지금 네 신체 조건에 비해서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있는 거지.
네.
훨씬 더 크게 칠 수 있는 거를. 그 말 이해가 돼? 자, 그럼 어드레스 서볼라.
네.
이제 여기까지만 이해를 해보자. 자, 일단 아까 말했지. 텐션이 완전히 강하게 이렇게 백스윙 하는 게 아니라 봐봐. 이 정도의 텐션만 있으면 된다. 봐봐.
네.
내 몸 백스윙이나 팔이나 이런 것이 약간 요런, 요 정도의 힘. 그럼 내가 다운스윙 할 때 좀 더 쫙 이렇게 늘어나, 뭔가 늘어나면서 그 텐션을 이용하는 거지.
그럼 어느 정도 텐션을 느끼기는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지.
근데 이게 이 백스윙 할 때 약간 돌리면서 뭔가 텐션을 조금이라도 느끼려면 이 백스윙을 돌아가는 느낌인데 그냥 편안하게 들면 그냥 진짜 드는 느낌이면 텐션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
응. 응. 그렇지. 들어. 이렇게. 네가 돈다고 잘못 착각을 한 거지. 팔은, 봐봐. 이거 들리잖아.
네, 네,
팔은, 내 몸은 회전을 하지만 내 팔도 이쪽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팔은 약간 이쪽으로 돌지만 내 팔은 이쪽에서 위로 가고 있지. 상하 운동하자. 상하 운동.
네.
이렇게 도는 게 아니야. 따라 도는 게 아니라고. 내 팔은 내 길을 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이 몸은 이렇게 회전이 되지만 내 팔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들어잖아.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수직으로 떨어뜨리면서 쳐야 되잖아. 그럼 봐봐. 내가 느끼는 그 몸의 텐션을 어느 정도 힘을 쓴다. 이거는 어느 날 내가 갑자기 알아버렸을까?
하시면서
수도 없이 연습하면서 아, 이보다 좀 이렇게 해볼까? 아, 이렇게 해볼까? 이러면서 내가 많은 시행착오.
가서 공 치고 떨어져보고 또 가서 떨어져보고 계속 해보고 와서 또 실패하고 또 해보고 또 해야지. 내가 그때 떨어지보고 그때 실패하지 않았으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안 와, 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내가 너무 잘 떨어진 거야. 그때 내가 마음이 아파봤기 때문에 조금 내가 나아질 수 있었어. 그래서 어렸을 때 그 부모님 역할이나 선생님 역할이 진짜 중요한 거야. 이번 시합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 결과 아니라니까. 이번에 중고연맹 스포츠 조선배 나가는 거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고 얘기해 줘야 돼. 지금 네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이런 모든 걱정거리들이 내가 다 하고 왔으니까 너는 정상적인 길을 걷고 있다. 이 말을 해주고 싶은 거야. 아주 정상이야. 나도 그걸 걷고 아니야. 지금 이 샷에서 실패할 수 있어. 근데 네가 찾아. 정답은 없어. 일단 하면서 찾아내는 거야. 행동을. 하면서 계속 하면서 내 머릿속에 네가 신경계통을 뇌에서 내 팔로 전달하는 거지. 신경에서 자꾸 알려줘. 그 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깨우치는 거야. 또 하다 보면서 먼저 행동하고 깨우치는 거야. 너 옛날에 구구단 외웠어?
네.
외울 때 원리를 알고 외웠어? 모르고 외웠어?
그냥 외웠습니다.
나도 몰랐어. 구구단이 왜 2, 1은 2, 2, 4, 2, 3, 이게 뭔지 몰랐다니까. 그래갖고 8, 9 그러면 어? 갑자기 몰라. 아, 처음부터 다시 8, 1, 8, 8, 2, 16 이렇게 해야 리듬을 타야 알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때가 되니까 아, 이 구구단의 원리를 알겠더라니까. 모르고 알았잖아. 모르고. 너도 다 여기서 알아갖고 프로님 가르쳐주세요. 이게 아니라 이런 걸 알았으면 훈련하다가 네가 연습하면서 알아낸다니까. 진짜로. 그것도 원래 하고 왔다니까. 알았지?
네.
자, 저 봐. 막 물어볼 게 굉장히 많지? 물어보되 네가 스스로 끄집어내야 돼. 아, 갔어? 이렇게. 진짜? 프로님 뭐 이렇게 힘 빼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오다 보면 네가 헤드 끝에 무게를 더 느낄 수 있어. 봐봐. 요 끝을 던질 수 있어. 이렇게. 해봐. 해봐. 채 끝을 탁 던져봐. 헤드를. 그렇지. 그러면 네 몸은 좀 더 편해져. 그러면 나는 옛날에 이렇게 치면 누가 옆에서 말 안 해주니까 이렇게 치면 반칙인 줄 알았다니까. 아, 골프가 너무 쉬운데. 아, 프로처럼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했다니까. 지금 내가 나 스윙하는 거 봐봐. 그냥 편하게 치고 있는 거야, 그게. 나는 이거를 이렇게 치면 잘못된 줄 알았어. 프로 안 되는 줄 알았다니까. 해봐. 공 똑바로 치고 멀리 가는데 뭐, 그게 뭐야? 그게 잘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힘이 빠지니까 내가 샷을 바꿀 줄 알아. 내려오면서 페이드, 드로우, 손의 감각을 끝에 탁탁 전달할 줄 알아. 낮은 샷, 높은 샷, high draw, fade, 다 만들어, 다 만들어. 해봐. 또. 생각할 게 많지, 이제. 봐봐. 아, 텐션 빼야지. 회전, 엉덩이 회전해야지. 막 이런 신경 쓰니까 막 많지. 척추 유지해야지. 또 엉덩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야지. 뭐 이거 생각나냐? 막, 이제, 그게 과정이야. 그렇게 복잡한 걸 나도 거쳐갖고 나중에는 그냥 탁 서서 딱 단순해진 거야. 그거를 하는 거야, 우리가. 이제 프로님한테 배우니까 골프 이제 팍 늘어볼 줄 알아. 네 노력이 90%야. 나는 너를 유도해. 나처럼 하라는 게 아니라 너의 스윙을 찾아주는 거야. 자, 해봐. 그냥 들어. 때려. 옳지. 헐렁헐렁. 또 힘 빠져. 채 탁 털어봐. 채 끝에. 공 맞는 소리가 더 좋고 네가 편해진다니까. 이해가 돼?
네.
여기까지 해.